어! 오늘 상수한테 매신하고 있습니다 지금. 상성듀오예요? 야, 이 사람아. 장난하나 지금. 항상듀오지. 항상! 아, 요새 유튜브 영상 댓글을 내가 봤거든? 근데 거기서 맨날 하는 말이 뭔 줄 알아? 우와! 이분 형동님인 줄! 제 목소리가 민수 형이랑 그렇게 닮았습니까? 전혀 아닌데. 아, 뭐만 하면은 와, 형동님인 줄 알았어요. 와, 이분 형동님이랑 말투랑 목소리 다 똑같아. 상수 메시 났다. 저 오늘 중계 1대1 모드 하러 갈 거여서 꺼져. 걸러냅니다. 오, 야! 와! 진짜 방금 그 황금기사 용왕 내 거거든요? 근데 왜 튕기는 거야? 갑자기 튕겼어. 와, 못 뽑았어, 나. 이런, 못 뽑았냐, 나. 와, 나 진짜. 멘티스 타면 무조건 이 맵 42초 나오거든요? 제가 한번 깔끔하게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아! 씨발, 개새끼들아.